세운상가 골목은 길고양이들의 세상입니다. 사람들이 두고 간 먹이에도 길고양이들에겐 영역이 존재합니다. 힘이 약한 고양이는 먹이 순서를 기다려야만 합니다. 길 위의 질서는 모두 먹이에서 비롯됩니다. 세운상가 입구에는 새끼 고양이 사형제가 살고 있습니다. 사람도 차도 많은 이곳은 길고양이가 살기에는 정말 위험한 곳입니다. 유독 겁이 많은 막내는 꼼짝 않고 숨어 있습니다. 사실 형들도 무섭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배고픔을 이기는 두려움은 없습니다. 후각이 뛰어난 고양이들은 냄새로 먹이를 찾아냅니다. 그게 무엇이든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이번엔 후각만큼이나 뛰어난 청각으로 위험 신호를 알아챕니다. 길 위의 삶은 약자에게 더 냉혹합니다. 바닥에 고인 물로 허기를 달래봅니다. 새끼들의 엄마가 보이지 않습니다. 엄마는 어디로 갔을까요? 세운상가 입구의 새끼 고양이들도 여태 먹지 못했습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날카로운 고양이의 울음소리. 일인자가 나타난 겁니다. 세운상가에서 서열 일 위를 자랑하는 녀석은 덩치부터 남다릅니다. 여기에 거침없는 몸짓까지 이 골목에선 당해낼 자가 없습니다. 아무리 배가 고파도 일인자의 영역을 침범하면 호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냉혹한 세계를 아직 경험하지 못한 새끼 고양이들은 그저 평화롭습니다. 마침 기다리고 있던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기쁜 마음에 애교도 부려봅니다. 오랜만에 편안하게 제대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끼 고양이들은 신이 났습니다.
새끼 고양이들은 허기를 채우느라 일인자가 다가오는 것을 눈치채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인자에게 들킨 새끼 고양이들. 그런데 일인자는 영역 표시를 하고 그냥 무심히 지나쳐버립니다. 오히려 일인자를 막아선 건 겁쟁이 막내였습니다. 갑자기 새끼 두 마리가 일인자를 따라 나섭니다. 잃어버린 아빠라도 찾은 걸까요? 묘한 동행이 이어집니다. 새끼 고양이들이 낯선 곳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울음소리를 들은 이 영역 고양이들이 몰려옵니다. 눈치 빠른 한 녀석은 재빨리 도망갑니다. 하지만 막내는 미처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새끼 고양이가 궁지에 몰렸습니다. 몸집이 큰 이 녀석은 단단히 화가 난 모양입니다. 겁쟁이 막내가 오히려 일격을 날렸습니다. 한참을 지켜보던 녀석이 꼬리를 내리고 사라집니다. 무사히 탈출입니다. 막내는 오늘 처음으로 길 위의 가혹한 삶을 마주했습니다. 어미 없이 세상을 알아간다는 건 어린 새끼에겐 너무나 버거운 시간입니다. 인간의 시간 동안 세운상가 길고양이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기 한 마리가 보입니다. 사람의 눈을 피해서 아슬아슬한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길고양이들이 태평하게 쉬고 있는 이곳은 다름 아닌 건물의 지붕입니다. 지붕 위에서도 길고양이들은 저마다의 영역과 질서를 지키며 살아갑니다.
길고양이들은 위험을 느낄 때 사람이 볼 수 없는 곳으로 본능적으로 숨어듭니다. 사람의 눈길조차 닿지 않는 높은 지붕은 세운상가 고양이들에게 완벽한 은신처입니다. 그런데 지붕에 모인 길고양이들이 뭔가를 기다리는 듯합니다. 먹이를 챙겨주는 할아버지가 있었던 겁니다. 할아버지는 행여나 못 먹는 고양이는 없는지 살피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덕분에 또 하루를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운상가의 새끼 고양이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다행히 누군가가 새끼 고양이들을 위해 사료를 두고 갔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세 마리뿐입니다. 한 녀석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누군가 고양이 별에 돌아갔다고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분명 길 위에 존재했지만 이름도 없이 사라져간 또 한 마리의 길고양이. 이 섬엔 고양이만 약 사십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 마치 화석처럼 남아있는 고양이 발자국. 이 섬과 고양이의 동거는 그만큼 오래됐습니다. 길고양이와 주민들의 동거는 그렇게 섬의 일상이 됐습니다. 아침밥 냄새가 고양이들을 불러 모읍니다. 먹을 게 풍족하니 싸울 일도 없습니다. 배가 고플 땐 집 앞을 찾아가 밥을 달라고 조르기도 합니다. 이 섬에서만 나고 자란 길고양이들은 대부분 근친교배로 꼬리가 짧습니다. 아늑한 집에 넉넉한 먹이까지 모자랄 것 없던 섬마을에 최근 묘한 분위기가 감돕니다. 몇 달 전 이 섬에 갑자기 나타난 바로 이 고양이 때문입니다. 이 섬마을의 골목대장, 암고양이 가인입니다. 주민들은 혜성처럼 등장한 트로트 가수의 이름을 따 가인이라고 부릅니다. 가인이가 이 섬에 나타난 건 장미꽃이 필 무렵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신경에 거슬리는 녀석이 있으면 바로 덤벼드는 싸움꾼입니다. 섬으로 배가 들어옵니다. 가인이가 어디론가 발길을 옮깁니다. 녀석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을까요? 가인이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배가 다시 섬을 떠나갑니다. 가인이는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배를 떠나보내야 할까요? 낯선 섬마을에서 가인이는 계속 살아가게 되겠죠? 고양이들에겐 한없이 매섭다가도 할머니 곁에선 온순한 고양이가 되는 가인이. 혹시 사람의 손에서 키워지다 이 섬까지 오게 된 건 아닐까요? 자꾸만 고양이들을 내쫓는 건 다른 고양이와 영역을 공유해야 하는 길 위의 삶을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은 아닐까요? 진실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가인은 이제 섬마을 길고양이들의 골목대장으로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여기 인간과 시간을 함께 보내는 길고양이들이 있습니다. 창경궁 대온실에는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된 새끼 고양이 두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이 어린 새끼들의 엄마입니다. 새끼에게 젖을 물려야 하는 어미의 건강을 생각해 누군가 사료를 갖다 놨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아직 눈을 못 떴습니다. 엄마의 냄새를 쫓아 힘겹게 걸음을 옮겨봅니다. 다행히 잘 찾아왔습니다. 어미는 진물이 가득한 새끼의 눈을 핥고 또 핥아줍니다. 한 고양이가 햄을 입에 물고 바삐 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맛있는 냄새에 새끼 고양이는 신이 났습니다. 엄마도 두고 온 새끼들의 얼굴이 아른거립니다.
어미는 남겨진 햄을 얼른 물고 떠납니다. 사실 엄마는 이 아픈 새끼 고양이가 마음에 쓰여 이 햄을 가져온 겁니다. 하지만 정작 녀석은 통 먹질 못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한 마리와는 달리 아픈 아기는 자꾸만 꿈속에 삽니다. 평화로운 이 궁에도 영역 다툼은 치열합니다. 기세등등한 이 수컷 고양이가 창경궁의 서열 일 위. 그런데 요즘 성가신 녀석이 있습니다. 저 젊은 수컷입니다. 그 옛날 왕이 활을 쏘던 이 정자는 이제 고양이들의 쉼터가 됐습니다. 숨는 것을 좋아하는 고양이들에겐 최고의 놀이터기도 합니다. 이때 일인자의 영역을 기웃거렸던 젊은 수컷이 다가옵니다. 녀석은 최근 일인자의 영역을 넘보고 있습니다. 역모라도 꾀하는 걸까요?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날 오후 궁에 스산한 기운이 감돕니다. 녀석은 작심을 한 모양입니다. 녀석을 발견한 일인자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창경궁 서열 일 위와 젊은 수컷의 대결.
Yeah.
접전 끝에 노련한 일인자가 젊은 수컷을 제압합니다. 하지만 싸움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결국 서로 물러나며 오늘 싸움은 끝났습니다. 젊은 수컷은 조용히 자리를 뜹니다.
오늘은 무사히 자리를 지켰지만 내일은 또 다른 싸움을 하게 될 겁니다. 창경궁의 새끼 고양이들은 여전히 엄마 껌딱지입니다. 요즘 한 녀석은 나무타기 연습에 푹 빠졌습니다. 어미의 보살핌 속에 새끼 고양이는 하루하루 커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눈을 제대로 못 뜨는 이 녀석은 언제쯤 함께 놀 수 있을까요? 창경궁 직원들이 분주하게 대온실로 향합니다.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 새끼 고양이는 결국 버텨내지 못했습니다. 짧았던 묘생이 쓰레기 봉투에 담겨집니다. 사람들이 떠나자 어미는 아픈 새끼 고양이가 있었던 자리를 들여다봅니다. 어미는 아직 마음에서 녀석을 떠나보내지 못했습니다. 살아남은 새끼 고양이는 또 하루가 다르게 커가고 있습니다. 어미는 이제 이 녀석과 함께 살아갈 겁니다. 그리고 하나뿐인 새끼 고양이에게 길 위에서 혼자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사랑의 종착지가 때론 이별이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이 낳은 새끼를 자신의 품에서 밀어내야 하는 이 어미 고양이처럼. 그리고 어미는 기억할 겁니다. 밤하늘의 별이 된 아기 고양이의 예뻤던 눈망울을. 그래, 산다는 것이 뼈 마디마디 저리는 아픔 속에서도 다시 일어나는 생명의 신비로움으로 상처를 싸매며 사는 게지.
어디에나 있지만 아무도 관심 없는 이름 없는 생명들. 여전히 길 위에는 길고양이 K들이 있습니다.